옷도 새로 안 사도 되고 장난감도 새로 안 사도 되고 완전 럭키비키잖아?
아, 그, 그래.
<laughs>
안녕하세요. 산소형제티비의 미니아빠.
슌이 아빠입니다. 저희가 산소 형제죠.
근데 이게 우리 형제인지 모르는 사람 꽤 있어요.
그냥 구독자분들도 그런데 제 인터뷰할 때 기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항상 진짜 형제예요?
아, 맞아.
<laughs> 아, 어, 뭐 근데 목소리 들으면 아실 텐데.
안 닮았나? 어, 어,
그냥 오늘은 저 여름도 지나고 바람도 선선해지고 좀 마음 편한 영상을 하나 육아에 대한 수다를 좀 떨어볼까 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음, 음,
뭐 이건 라이브로 해도 괜찮았을 것 같긴 한데 라이브는 또 차차 준비를 하고요.
음, 음. 뭐 이거, 이거 맞아요. 라이브로 또 해도 되지 뭐.
네.
네. 보통 우리 옛날부터 그런 얘기 마, 많이 했잖아. 뭐 아들 둘 낳으면 엄마들이 일찍 죽는다 막.
목메달 뭐. <laughs>
<laughs> 산부인과랑 소아과 의사 입장에서 자녀의 성별도 중요하긴 하지만 건강한 아이가 태어나고 이런 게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평소에 애- 자녀 성별 이런 거 크게 또 중요하게 생각하진 않죠.
사실 주변에서 그런 걱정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이제 둘째 계획하시는 분들은 첫째가 뭐 딸이니까 둘째는 딸이 낳을까 아들이 낳을까.
아, 맞아. 미리 계획하죠 막.
어, 어 마음대로 안 되는데.
시나리오 짜. <laughs> 음,
<laughs> 되게 무의미한 일이기도 한데, 아 과연 정말 이 성별에 따라서 부모의 운명이 갈리는 건 맞는 일인 것인가, 뭐 이런 거에 대한 또 궁극적인 궁금증도 좀 생기기도 하고 해요.
음, 음, 맞아요.
음.
예.
이제 저희가 얼마 전에 인터뷰했던 도림맘 같은 경우는 이제 딸 둘이 있으시고 이제 막내도 셋째도 딸이 이제 곧 태어날 예정이란 말이에요.
음, 어, 네네.
그럼 딸 셋 엄마인데 되게 힘들다 그러셨어.
음,
또 반면에 개그우먼 정주리님 아시죠?
알죠.
엄청 대단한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아이 다섯이 아닌가요?
아들 다섯.
아들 다섯이야?
<laughs> 지내는 거 보면은 되게 재밌게 잘 생활하시는 거 보면은 아, 딸이라고 다 좋은 것도 아니고 아들이라고 다 죽을 상인 것도 아닌 것 같고, 어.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저희도 형제인데 저희가 부모님 속을 안 썩인 건 아니지만 뭐 지금 부모님과 되게 다른 집들보다도 훨씬 더 잘 지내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아이에 대한 기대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아이, 아, 어떤 자- <laughs> 그래서 아이를 많이 낳진 않으니까 또 그래서 더 성별이 궁금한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어떤 조합? <laughs> 아, 맞아요. 근데 여기서 좀 의학적인 사실 하나 흥미로운 걸 말씀드리면, 왠지는 모르지만 자연계에 태어난 사람들을 통계를 내놓으면 남자가 오 퍼센트 정도 많아요.
음. 썰도 있잖아요. 정자에 X 정자랑 Y 정자가 있는데 염색체가 Y가 작아가지고 가벼워서 빨리 빨리 간다.
정자. 어. 음. 아, 빠르다.
<laughs> 그래서 오 퍼센트 많다.
<laughs> 어.
이런 썰도 있어요.
그리고 뭐 생존율이 더 높다.
음.
Y 정자가 뭐, 뭐 질의 뭐 산성 환경에 더 강하다.
아, 어, 그치, 그치. 아, 막 그래서 뭐 딸 낳으려면은 뭐 염기성 뭐 물을 마셔라 막.
어, 뭐 뭘 먹고 어떻게 닦고 뭐 그런 <laughs> 얘기가 많죠.
<laughs> 어. <laughs> 아, 맞아요. 아, 뭐 사실 뭐 밝혀진 건 없죠, 아무것도.
의학적으로 봤을 때는. <laughs> 어.
<laughs> 정말 그냥 거의 그냥 반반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 같아요.
음.
뭐 그래서 뭐 아들 낳는 법, 딸 낳는 법 이런 거는 사실 근거가 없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게 근거가 있다면 분명히 이제 다 누군가 밝혀내서 그렇게 하고 있을 거예요.
음, 맞아요.
네.
음,
그렇다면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시뮬레이션 돌려봤자 소용없고 뭐 노력해도 사실은 큰 그건 없고 운에 맡겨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옛날에는 조선시대나 아니면 저희 부모님 세대만 하더라도 아들이 귀해가지고 아들을 낳으려고 딸만 막 계속 다섯 낳으신 막 그런 분들이 있죠.
음. 아, 그, 맞아요. 그래서
요새는 거꾸로인 것 같아. 요새는 이제 딸이 더 약간 귀한 네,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음.
그래서 부모 욕심에서는 만약에 아이를 다둥이 계획을 하신다는 분들은 좀 골고루 낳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네, 아들도 경험해보고 싶고 딸도 경험해보고 싶고 둘 다 다르게 예쁠 거라고 기대가 되니까 그런 생각을 하긴 하는데, 한편으로는 아이들을 생각하면 동성이 좀 나을 것 같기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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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저도 그래서 사실은 미니 동생 임신했을 때 나중에 미니 동생이 들으면 좀 뭐 속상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내심 약간 동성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물론 미니가 딸이니까 그런 생각을 쉽게 했을 수도 있는데 <laughs> 아들이었으면은 <laughs> 아들이었으면 그 생각을 좀 쉽게 안 했을 수도 있죠.
음. <laughs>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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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음,
근데 동성이면은 나중에 커서 아무래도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음, 음.
근데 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막상 또 사이가 안 좋은 동성 형제나 많잖아.
맞아요. 되게 많잖아요.
어, 되게 많지. 그래서 우리, 우리 친하게 지내는 거 보면은 의아해 하시는 분 많아요.
그리고 그리고 사이 좋은 남매도 있고, 이게 아이들 성향도 중요하고 자라나는 환경, 이거 얼마나 가족이 화목한가, 이게 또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이제 동성 형제가 좋냐 이성 형제가 좋냐, 이 논란을 해결한 가장 이상적인 조합이 저희 슈니 엄마네 형제예요.
음. 맞아.
딸 둘, 아, 아들 둘.
그러니까 나는 사실 결혼 전에 그렇게 낳고 싶었어. <laughs> 그냥 머릿속으로.
<laughs> 근데 물론 첫째, 둘째가 딸이고 셋째, 넷째가 아들인데 나이 차이가 좀 있어요. 그래서 좀 가능했던 것 같아.
음, 그치.
이게 어떻게 연년생 내 사남매는 불가능하잖아요, 사실 키우는 게.
음. 아, 진짜 힘들지.
음.
음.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지금 넷이 너무 친하거든요.
맞아요. 그거 보면 신기해.
음, 그, 어, 그거 보면은 <clears throat> 이게 꼭 성별에 따른 구분을 하는 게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겠다.
어. 음. 성별도 중요하지만 터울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왜냐면은 내 첫째 입장에서는 동생이 태어나는 게 굉장한 스트레스라고 하잖아요.
음,
뭐 아이들마다 성향이 다르겠지만 어, 받아들일 수 있는 나이나 이런 시기에 동생이 태어나는 그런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또 이게 나이 차이가 너무 크면 또 약간 형제같이 안 느껴진다고도 하고, 그래서 여러모로 어려운 문제긴 한데 사실 결국은 전반적인 가족 분위기가 조-, 중요하다.
음, 맞아. 음. 음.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 없다.
<laughs>
<laughs> 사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약간 쓰잘데기 없는 얘기를 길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음. 뭐죠?
슈니 동생이 생겼습니다. 예!
예! <laughs>
<laughs> 이제 중기로 더, 접어들었기 때문에 이제, 이제 말할 수 있다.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이거 대본 처음 쓸 때는 성별이 아직 안 나왔었어요. 며칠 전에 나왔습니다.
음.
네, 목메달.
아. 아. <laughs> 목메달 아빠가 되었군요.
<laughs> 근데 옷도 새로 안 사도 되고 장난감도 새로 안 사도 되고 완전 럭키비키잖아?
아. 아, 그, 그래.
<laughs>
<laughs> 신이가 성격이 동생한테 잘해줄 것 같아요. 제수 씨의 성격을 많이 물려받았다면은 어, 아, 맞아요.
음, 저 닮은 것 같아서 걱정이긴 한데 고민해봤자 쓸데없습니다. 이제 둘째가 태어나면 그런 이야기들도 좀 다뤄보면 재밌을 것 같고, 저희가 계속 임신에 대한 영상도 올리고, 저희 슈니 엄마 입장에서는 아주버님이 산부인과 전문의잖아.
음, 그치.
근데도 계속 불안해. 계속 물어보고 한단 말이야.
맞아. 음,
그러니까 저희는 사실 전문가 입장이니까 이런 걸 궁금해 하시겠지 하고 영상을 찍어드리는 게 많지만, 슈니 엄마의 궁금증을 해결해주는 영상을 좀 찍어드리면 어떨까, 그래서 그런 영상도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이 말씀 드리려고 앞에 밑밥을 진짜 길게 깔았는데요.
음, 음.
편집 잘 해주시고. <laughs>
<laughs> 춘이가 형아가 되는구나.
네.
형 좋아.
네.
할만해.
<laughs> 어, 어, 음,
<laughs> 처음에 좀 힘들어요. 힘든데 둘째가 한 두 돌이나 세 돌쯤 되면 오토로 돌릴 수 있어.
음. <laughs> 사실 저출산 영상도 하나 찍을까 하다가 맨날 뭐 정부 욕하고 하는 거 좀 지겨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요즘 좀 그런 거 많이 올렸더니 또 필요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어, 저출산 시대에 입으로만 노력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노력하고 있다.
음, 음.
오늘 <laughs> 오늘 영상.
아, 이제 우리가 영상 찍을 때마다 저는 이제 재수 씨를 생각하면서 또 주제를 잡고 이러면 또 어, 재밌는 이야기 또 많이 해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음.
음, 음, 음,
네, 저희 슈니 엄마를 비롯해서 모든 임신부분들의 건강한 임신과 출산, 행복한 육아를 기원하는 마음에서 오늘 영상을 모든 부모님들께 바칩니다.
음. 네. 음,
그리고 앞으로 저희가 만들어드릴 새로운 기획 영상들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음. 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